수용성규소는 강알칼리성 물질이며 강력한 음이온입니다. 수용성규소가 치유에 뛰어난 이유를 설명하기 전에 세계에서 미국, 독일, 일본, 한국 등 단 4개국만이 발명 특허를 가진 NK세포를 활용한 부작용 없는 자연치유에서는 없어서는 안되는 하늘이 내린 마지막 선물이라 일컬어지는 천연미네랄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신용 박사님이 40여 년의 치열한 연구 끝에 강알칼리성 물질인 수용성규소가 탄생하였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이를 이용할 기회를 부여받았다는 것은 행복한 국민이라 해야 할 것입니다. 수용성규소는 산성화된 신체를 중화시키는 뛰어난 물질입니다. 우리 몸이 중화되면 병이 생길 수 없겠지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웰빙 100세 시대 시사 거짜 자격으로 NK세포를 활용한 몸속 100명의 의사를 활용한 자연치유 방법으로 건강한 삶을 위한 방법을 많은 이웃과 나누어 아름답고 행복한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소엽 선생의 웰빙 생활 건강TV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도움이 되었다면 오른쪽 파란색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그리고 왼쪽에 엄지척 좋아요 버튼을 누르는 것은 웰빙 100세 시대 건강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되는 자원봉사입니다. 제 영상 시청과 구독은 언제나 무료입니다. 오늘은 일본의사들이 임상한 수용성규소의 힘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용성규소는 첫째, 강알칼리성 물질이라는 것입니다. 암 환자나 질병이 중한 사람의 몸은 거의 빙초산 상태입니다. 강산성화된 몸을 중화시키기 위해서는 강알칼리성 물질이 필요한데 지금까지는 아쉽게도 사람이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강알칼리성 물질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수용성규소가 이를 해결하기 위해 탄생한 것입니다. 둘째, 수용성규소는 음이온 덩어리입니다. 대기 중에는 언제나 음전하를 띤 음이온과 양전하를 띤 양이온이 떠다니는데 음이온을 느낄 수 있는 가장 좋은 곳은 폭포나 소나무 숲입니다. 음이온은 호흡과 피부를 통해 흡수하는데 흡수된 음이온은 신체에서 세포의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활력을 증진하게 하며 피를 맑게 하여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또한 신경을 안정시키고 피로에서 회복시키며 식욕을 증진하는 뛰어난 효능 때문에 공기의 비타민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몸이 음이온 34, 양이온 1일 때 건강한 상태라고 하며 음이온 4, 양이온 5일 때 질병 상태의 몸이라고 하는데 이것만 봐도 음이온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가 있습니다. 수용성 규소는 음이온 덩어리로서 피부나 호흡을 통해 흡수되는 공기 중의 음이온과 달리 직접 음용함으로써 몸속에서 건강한 상태인 음이온 34, 양이온 1의 상태로 만드는데 강력한 작용을 한다는 겁니다. 강력한 알칼리성 물질 그리고 생명의 비타민인 강력한 천연 음이온의 수용성 규소를 대표하는 힘입니다. 이런 힘 때문에 아마 신이 인간에게 주는 마지막 선물이라고 하지 않았는가 생각됩니다. 그럼 음이온이 인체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째, 공기정화작용입니다. 공기 중에는 존재하는 여러가지 오염물질, 즉 담배연기, 아황산가스, 질소산화물, 일산화탄소, 오존 및 각종 유해물질은 양이온을 형성하고 있는데 음이온은 이들 양이온을 중화 침전시켜 제거함으로 공기를 깨끗하게 하고 신선하게 유지해 줍니다. 둘째, 먼지 제거 및 살균 작용입니다. 음이온은 세균이나 먼지, 꽃가루, 곰팡이, 오염된 입자들을 자유롭게 떠다니도록 해 공기를 혼탁하게 만드는 반면 음이온은 이들을 중화 제거해 줍니다. 셋째, 혈액의 정화입니다. 혈액 중에 미네랄 성분인 칼슘, 나트륨, 칼륨 등의 이온을 상승시켜 혈액의 알칼리화를 진행해 혈액을 깨끗하게 정화해 줍니다. 깨끗하게 정화된 혈액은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도를 떨어뜨리고 생체 바이러스에 대한 저항 능력을 높여줍니다. 특히 음이온은 칼슘과 밸런스를 회복시켜 각종 성인병, 암, 당뇨, 고혈압 등 각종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며 스트레스로 산성화되어 가고 있는 현대인의 체질을 건강하게 바꾸어줍니다.
넷째, 세포의 활성작용입니다. 우리 몸은 60조 개 이상의 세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미경을 통해 음이온이 많은 혈액을 살펴보면 세포의 움직임이 눈에 띄일 정도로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세포막의 전기적 물질 교류가 촉진되어 세포 내에 영양 공급을 원활히 해주고 노폐물은 세포 외부로 배출되게 해줍니다. 음이온의 증가는 결국 세포의 신진대사를 활성하게 하여 칼슘이 증가하게 되고, 이로 인해 근육, 특히 심근의 활동을 왕성하게 하여 심장을 더욱 건강하게 합니다. 다섯째, 저항력 향상작용입니다. 우리 몸의 음이온의 증가함에 따라 혈액 중의 감마그로필린도 함께 증가하게 됩니다. 감마그로핀이란 혈청에 함유된 단백질의 일종으로 성분 중에는 면역력을 가진 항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감마그로필린이 증가함에 따라 갖가지 병에 대한 항체도 증가하여 바이러스의 감염증에 대한 저항력도 향상되게 되어 몸의 건강해지는 것입니다. 여섯째, 자율신경의 조절작용입니다. 자율신경은 인체의 모든 기관에 인간의 의지와 관계없이 반응하여 기관을 통제하는 신경으로 생명유지에 없어서는 안 되는 생명신경입니다. 음이온은 모든 혈관, 내장 등 우리 몸의 생각이나 느낌에 반응하여 자율신경계를 인체에 유리하도록 조절해줍니다. 이처럼 음이온은 인체의 모든 기관, 신경계통 및 혈액, 세포, 임파액 등에 생기를 주어 악화된 기능을 강화해주고 활력을 주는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일곱째, 통증 완화 작용입니다. 토르말린 섬유에서 발생하는 음이온은 이온화된 칼슘을 증가시키고 엔도르핀, 엔케팔린이라는 물질을 발생시킵니다. 혈청 속의 칼슘과 나트륨의 이온화물이 상승하여 하면 혈액을 깨끗하게 정화해주고 피로 해소, 체력 회복뿐만 아니라 강한 통증이 있던 부분의 세포를 건강하게 활성화해 통증을 완화됩니다. 오늘은 일본의사들이 임상한 수용성 규소의 힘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삶에 쫓겨 방치하다시피 한 몸, 병이 와서 소문난 병원이나 유명한 의사가 병을 고쳐줄 것이라고 방황하지 말고 미리 내 몸 안에 100명의 의사를 활용한 자연치유력으로 천하보다 소중한 내 생명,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부모, 형제나 친구, 심지어 의사 등 그 누구도 대신 아파주거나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전문이라는 라이센스의 소강 저한 눈에 속지 말고 저 넓은 바다가 썩지 않는 이유가 3%의 소금과 파도 때문이듯이 질 좋은 소금 섭취와 걷기 운동, 그리고 하늘이 내린 최고이자 마지막 선물인 천연미네랄 수용성 규소를 활용하여 면역력을 높여 구독자님의 삶은 늘 건강과 기쁨이 넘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보람찬 하루였습니다. 내일은 더욱 멋지고 행복한 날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웰빙 100세 시대 시사 걷자 자격으로 아름답고 행복한 더불어 사는 세상을 만들어가는 소엽 선생의 생활건강TV였습니다. 많은 시청과 이웃에게 권하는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